가수 양준일이 ‘라디오스타‘ 촬영 비하인드를 유튜브를 통해 공개했다.
20일 양준일은 유튜브 오피셜 양준일의 ‘라디오스타‘ 준비하는 양준일. 재미있게 촬영 마쳤습니다. 라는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 속에는 양준일이 예능 출연을 앞두고 살짝 들떠하는 모습뿐만 아니라 라디오스타를 향하는 솔직한 모습이 담겨있다.
그는 누구누구 묵사발 나러라고 말하며 출연을 앞두고 위트 있는 모습을 보였다.
그는 블링블링한 주얼리를 자랑하며 텐션이 최고조인 모습을 보였다. 갑자기 시작된 영어 시간에도 준비가 됐다고 영어로 말하며 오늘 준비됐습니까? 라는 말에 이제 배고프다며 여기 음식점 없나? 라고 물으며 상암 MBC에 궁금증을 더했다.
이에 네티즌들은 벌써부터 라디오스타 보고 싶다. 책이 드디어 배송됐다. 엽서도 맘에 들고 다 마음에 든다. 준일님 TV든 라디오든 가리지 말고 많이 나오셨으면 좋겠다. 준일오빠 팬사랑 드시니 나날이 젊어지신다. 양준일의 50대에 응원을 보낸다. 밝은 모습 너무 좋다 등의 반응이 이어졌다.
한편 양준일은 19일 라디오스타 녹화를 확정지었다고 전했으며 그가 출연을 알린